한식조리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50 문항으로 윤쌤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번 효소의 주된 구성 성분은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2번 마이야르 반응에 영향을 주는 인자는 온도, 수분, 당의 종류 등이 있습니다. 3번 죽의 물 분량은 맵쌀을 6배, 찹쌀을 4배로 물을 넣습니다. 4번 잠복기가 가장 짧은 식중독은 황색 포도상 구균 식중독입니다. 5번 효소적 갈변 반응에 의해 색을 나타내는 식품에는 대표적으로 홍차가 있습니다. 홍차. 6번 꿩고기를 이용하여 만든 만두는 생치 만두입니다. 생치 만두. 7번 단백질의 구성 단위는 아미노산입니다. 아미노산. 8번 영아 사망률은 1년간 출생수 1000명당 생후 1년 미만의 사망수입니다. 9번 전분의 호화와 점성에 있어서 전분의 입자가 클수록 빨리 호화됩니다. 10번 칼슘과 단백질의 흡수를 돕고 정장 효과가 있는 당은 유당입니다. 유당. 11번 한국의 상차림에서 장국상은 국이나 면을 차리는 상입니다. 12번 육류의 글리코겐 함량이 적을 때는 심한 운동으로 피로가 심할 때입니다. 13번 중온균 증식의 최적 온도는 25에서 37도씨입니다. 25에서 37도씨.
14번 중금속에서 해독에 사용되는 약을 중금속 길항약이라고 합니다. 15번 예방접종이 감염병 관리상 갖는 의미는 감수성 숙주의 관리입니다. 16번 아린맛은 쓴맛과 떫은 맛의 혼합입니다. 쓴맛과 떫은 맛. 17번 유리규산의 분진 흡입으로 폐에 만성섬유 증식을 유발하는 질병은 규폐증입니다. 규폐증. 18번 주로 동물성 식품에서 기인하는 기생충은 유구조충입니다. 유구조충. 19번 전분의 노화를 억제하는 방법은 냉동, 수분 함량 조절, 설탕의 첨가 등이 있습니다. 20번 생육이 가능한 최저 수분 활성도가 가장 높은 것은 세균입니다. 세균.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족집게 내용들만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바지락 속에 들어있는 독성분은 베네루핀입니다. 베네루핀. 22번 열에 의해 가장 쉽게 파괴되는 비타민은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 23번 쌀의 도정도가 증가할 때 나타나는 현상은 빛깔이 좋아집니다. 빛깔이 좋아집니다. 24번 젤라틴과 관련 있는 것들 어떤 것들이냐? 젤리, 족편, 아이스크림 등이 있습니다. 25번 중독될 경우 소변에서 코프로포르피린이 검출될 수 있는 중금속은 납입니다. 납. 납. 26번 밀가루 제품의 가공 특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글루텐입니다. 글루텐. 27번 소금 절임 시 저장성이 좋아지는 이유는 고삼투성에 의한 탈수 효과에 미생물의 생육이 억제됩니다. 28번 당류 중 단맛이 가장 약한 것은 맥아당입니다. 맥아당.
29번 육류의 발색제로 사용되는 아질산염이 산성 조건에서 식품 성분과 반응하여 생성되는 발암성 물질은 니트로사민입니다. 니트로사민. 30번 육류 조리 과정 중 색소의 변화 단계는 미오글로빈, 옥시미오글로빈, 메트미오글로빈, 헤마틴. 다시 한번 미오글로빈, 옥시미오글로빈, 메트미오글로빈, 헤마틴. 31번 접촉 감염 지수가 가장 높은 질병은 홍역입니다. 홍역. 32번 급식시설별 1인 1식 사용수양이 가장 많은 곳은 병원 급식입니다. 병원 급식. 33번 닭튀김을 하였을 때 살코기 색이 분홍색을 나타내는 것은 근육 성분의 화학적 반응이므로 먹어도 됩니다. 34번 인산을 함유하는 복합 지방질로서 유화제로 사용되는 것은 레시틴입니다. 레시틴. 35번 효소에 의한 갈변을 억제하는 방법은 환원성 물질을 첨가하는 것입니다. 36번 인공능동 면역에 의하여 면역력이 강하게 형성되는 감염병은 폴리오입니다. 폴리오. 37번 젤라틴의 원료가 되는 식품은 동물의 연골입니다. 동물의 연골. 38번 알칼리성 식품의 성분에 해당하는 것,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냐? 유즙의 칼슘이 있습니다. 유즙의 칼슘. 39번 녹조를 일으키는 부영양화 현상과 관련 깊은 것은 인산염입니다. 인산염. 40번 대표적인 콩 단백질인 글로불린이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글리시닌입니다. 글리시닌. 41번 맥아당은 포도당 2분자가 결합된 것입니다. 42번 식품 첨가물 중에서 보존료의 목적은 미생물에 의한 부패 방지입니다. 미생물에 의한 부패 방지.
43번 쥐의 매개에 의한 질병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유행성 출혈열, 페스트, 쯔쯔, 가무시병 등이 있습니다. 44번 집단 감염이 잘되며 항문 부위의 소양증을 유발하는 기생충은 요충입니다. 요충. 45번 유아에 의해 형성된 식품에는 잣죽, 우유, 마요네즈 등이 있습니다. 잣죽, 우유, 마요네즈. 46번 식품위생법상 영업신고를 하여야 하는 업종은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입니다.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47번 일반적으로 생선의 맛이 좋아지는 시기는 산란기 직전입니다. 산란기 직전. 48번 완두콩을 조리할 때 정량의 황산구리를 첨가하면 어떤 점이 좋냐? 자, 황산구리를 첨가하면 녹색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녹색 보유. 49번 하수 처리 방법 중 처리의 부산물로 메탄가스 발생이 많은 것은 혐기성 처리법입니다. 혐기성 처리법. 50번 과일의 주된 향기 성분이며 분자량이 커지면 향기도 강해지는 냄새 성분은 에스테르류입니다. 에스테르류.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한식조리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